30년 이상의 발전을 거쳐 CMC 테크놀로지 그룹은 베트남에서 디지털 및 AI 전환 서비스 선도 기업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지식과 기술에 대한 끊임없는 추구를 바탕으로 CMC는 4대 핵심 사업 분야에서 지속적으로 성장해 왔습니다. 디지털 인프라, 기술과 솔루션, 글로벌 비즈니스, 연구와 교육. CMC는 2030년까지 연매출 10억 달러를 돌파하고 연평균 20% 성장률을 유지하며 1만 명 이상의 인력을 확보하고 그중 40%를 AI 전문가로 구성하는 글로벌 디지털 및 AI 기업으로 도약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인프라 비즈니스를 선도하는 기업은 CMC 텔레콤입니다. Forbes 선정 글로벌 Top 100 기업의 70% 이상, VNR 500에 속하는 기업의 50% 이상이 신뢰하는 종합 디지털 인프라 서비스 제공업체입니다. CMC 텔레콤의 자부심은 Make in Vietnam 클라우드 컴퓨팅 플랫폼인 CMC 클라우드입니다. 베트남 정부로부터 국가 핵심 프로젝트로 신뢰받으며 데이터 주권 보장, 안정성 및 신뢰성을 기반으로 기업들의 디지털 전환 및 AI 전환 여정을 지원합니다. CMC 텔레콤은 2028년까지 베트남 순수 기술로 개발한 hyperscale 데이터 센터를 운영할 계획입니다. 또한 디지털 인프라 비즈니스의 주요 계열사 중 하나인 CMC 사이버시큐리티는 Make in Vietnam 보안 제품을 자체 연구 개발하는 역량을 갖춘 종합정보보안 서비스 제공업체입니다. CMC 사이버시큐리티의 제품 및 서비스는 사고 대응, 취약점 점검, 위협 사냥, 연중무휴 보안 모니터링 등 모든 보안 위협에 선제적으로 대응하며 기업의 안전하고 지속 가능한 디지털 및 AI 전환 과정을 견고하게 지원합니다. 기술 및 솔루션 사업부는 베트남에서 디지털 전환 및 AI 전환에 관한 종합 컨설팅 및 솔루션 구축 분야의 선두자로서 입지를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CMCTS는 전 세계 180개 이상의 기술 기업들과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고 CMC의 오픈 생태계 플랫폼인 C 오픈AI를 기반으로 기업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지원하는 AI 전환 종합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CMC 자체 개발 Made by CMC AI 제품 및 솔루션과 함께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AWS 등 글로벌 AI 솔루션도 함께 활용하여 최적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CMCTS는 베트남 C4IR과 협력하여 호치민시에서 최초의 AI 도시 모델을 구현하는 핵심 단위로서 베트남에서 AI 기반 스마트 도시 시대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기술 및 솔루션 사업부의 주요 계열사인 CMC 컨설팅은 베트남 내에서 기업 경영 시스템 구축 및 컨설팅 서비스 부문에서 선도적인 서비스 공급자로서 입지를 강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CMC 글로벌, CMC 재팬, CMC 코리아, CMC 에이팩을 핵심 축으로 하는 글로벌 비즈니스는 CMC를 베트남의 대표적인 선도기술 기업으로 성장시켰으며, 글로벌 시장에서 서비스 제공 및 사업 확장을 이끌고 있습니다. 글로벌 비즈니스는 2028년까지 전 세계 30개 사무소를 설립하여 일본, 한국, 싱가포르, 미국 및 기타 주요 시장에서 최고 수준의 기술 서비스 제공자로서 입지를 확고히 할 계획입니다. 글로벌 비즈니스는 C 오픈 AI 오픈 생태계를 기반으로 디지털 전환, AI 전환 솔루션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2028 비전, 글로벌 비즈니스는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디지털 전환 및 AI 전환 서비스의 선두 공급자가 될 것입니다. CMC 대학교는 2022년에 설립되어 베트남 최초의 AI 중심 대학 모델을 선도적으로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AI 인재 양성의 중심 기관이 되는 것을 목표로 2028년까지 5,000명 이상의 학생을 배출하고 2033년에는 10,000명에서 15,000명까지 확대하여 AI, 빅데이터, 사이버 보안, 반도체 분야의 우수 기술 인재를 공급할 계획입니다. CMC 응용기술연구소는 10여 년 이상의 발전 과정을 통해 연구개발 분야에서 선두주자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또한 CMC가 자체 개발한 25개의 AI 핵심 기술을 기반으로 한 전략적 플랫폼 C 오픈 AI 오픈 ecosystem을 탄생시킨 요람이기도 합니다. 이 ecosystem은 기업과 조직이 포괄적이고 지속가능한 AI 전환을 실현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C 오픈AI 생태계의 전략적 하이라이트는 CMC가 개발한 두 가지 국가 핵심 제품인 법률 가상 비서와 시민 가상 비서입니다. AI 전환 전략 Enable Your AIX와 개발형 AI 생태계 C OpenAI라는 탄탄한 기반 위에서 CMC는 2028년까지 매출 10억 달러를 돌파하며 글로벌 디지털 및 AI 기업으로 도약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CMC, Aspire to Inspire the Digital World.